산 안쪽을 와서 이제 반대쪽 계곡 쪽으로 보니까 엄청난 넓이의 그 산이 개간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묵어 있는 이런 평수가 전체의 한 4분의 1, 3분의 1 정도 그런 엄청난 그런 어떤 땅이 개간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식물을 키우는 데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제가 눈으로 이제 으름잡아 이렇게 봤어도 한 평수가 예를 들어 한 3,000평 이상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 위에 보이는 산 한 중간까지 이제 제가 매입했던 산이고, 제가 올라온 부분들은 여기 이렇게 소나무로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조금 전에 왼쪽 산 능선을 중심으로 왼쪽은 산이 개간이 되어 있고, 오른쪽을 중심으로는 아래쪽에 이제 그 반곡지 쪽인데 소나무들이 대부분 이제 오래된 소나무들이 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소나무는 함부로 이제 벌목할 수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산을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소나무 밑에 아주 작은, 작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잡목들, 작은 잡목들을 한번 정리하고, 산에 처음 들어오면서 그냥 주변에 있는 철물점에서 톱을 자그마한 거 사왔는데요. 그 톱을 가지고 이제 조금 앞에 보셨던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소나무나 또 큰 도토리 나무를 제외하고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정리하니까 산의 속을 이렇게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좀 힘은 들지만은 그래도 노동이라는 그런 즐거움도 우리가 한편으로 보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다음 이 산의 모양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